We require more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제가 한 번에, 한 번에 제일 많이 받았을 때가 예전에 이만, 이만 이 개. 이만 이 개일걸요, 이만 이 개. 어, 이만 이 개가 제일 많았네요. 이만 이 개. 캐리어님 별풍선 어, 한 개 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에헤이. 제일 적게 받았을 때요? 그럼 한 개겠죠? 예. 뭐야? 질문.
We require more minerals.
포토로시오 맨노.
We require more minerals.
적게지, 적게. 적다 많다. 작다 크다. 어.
We require more minerals.
스탄지는 제가 지금 십육 년, 예, 십육 년.
We require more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방송국 게시판 활동이요? 아, 활용이요? 게시판 뭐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거죠? 게시판, 예. 캐리어 칠이님 별풍선 어, 일 더하기 일은 구요미 고맙습니다. Thank you. 승률은, 승률은 잘 모르겠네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지 않나요, 그죠? Ladder는 예, 빨무는 뭐 ladder가 뭐 딱히 없어서. 어, 왠지 세 시가 제일 빨리 털릴 것 같아. 씨. 아, 아 그래, 의경 출신이시네요, 우리 윤비님. 룸 단속반님 별풍선 또 두 개 고맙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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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프로토스구만.
We require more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네, 고양이가 뭐, 제 옆에 와가지고 잘 때도 있고, 뭐, 컴퓨터 요 책상 위에서 잘 때도 있고, 뭐, 저 뭐 꼴릴, 꼴리는데 잡니다, 그냥. 고양이는. 제가 의경 팔백팔십삼 기요. 팔백팔십삼. 아, 나초찡. 문 열어달라 난리네, 우리 나초찡이.
Require more minerals. Require more minerals.
섭대다, 이 포토가 지금 약간 독이 된 느낌이야.
We require more minerals.
나초찡. 네.
We require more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근데 캐논이 많아가지고 뭐 저 죽겠나? 저 쉽게 죽질 안 하겠네.
We require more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아, 예, 저도 이백십구 삼소대 났습니다. 아, 말이 다 꼬라박았다. 이거 뭐 help 갈 필요 없는데 이거. 극혐.
We require more minerals.
아, 왜 저 다 꼬라박았대? 어?
More overlords.
아, 나 진짜.
내 저글링 파워를 보여주지. 저글링, 어, 파워.
We require more minerals.
어, 지금까지는 분위기가 나쁘지 않아. 어! 야, 니 본진이나 잘해라, 임마. 어? 본진이나 신경 써. 저 바늘정에 빼어날 숫자야. 예. 저 한번 믿어보세요. 어, 그 참 되게 이래라 저래라 막 그냥 막 난리 굿이네 막 그냥 막 오늘 막 어? 구경만 해 형님이 다 알아서 할 테니까. 님 히드라 안 가세요? 어디 이거 됐, 어, 뭐 됐더노? 어? 자, 지면은 이제 할 말이 없어요. 예. 미안하다고 해야죠. 뭐 올토스는 뭐 그냥 뭐 저글링으로도 뭐 충분한 거 아니겠습니까? 식은 죽 원샷하기 아니겠습니까? 예.
캐리어 하면은 어떡하지? 근데? 어, 뭐야, larva가 안 나오네. 어, 이거 역탱돼 있잖아. Good. 뭐야, 포토가 없어. 그. 이래서 swarm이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Thank you. 이래서 help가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 캐리어. 어, 잘 막았네. 어, 잘 막았어요. 다시. 별로 열받진 않을걸요? 그냥 예. 그러려니 하겠지 뭐.
아, 근데 이건 좀 심각하다. 근데 애들이 근데 너무 감동할 거 없어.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다크 이런 거 하지 말자. 인간적으로 반칙이야. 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이게 피곤하네. 피곤해. 이거 얼마 보내기 얼마 귀찮은지 알아 이거? 어? 얼마 귀찮은지 알아 이 보내기가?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저도 저글링으로 다 잡히는 애들 처음 봐요. <laughs> 아, 아, 더럽다 더러워 진짜. 아유, 꼭 전적도 그 막 그냥 막 뭐, 어? 뭐 지는 게 거의 대부분인 저런 애들이 꼭 저런 디스를 걸고, 어? 빡쳐가지고 어 빡쳐 하면서, 그죠? 어, 키보드 막 다 부수고 있겠지. 아, 근데 이거 사십오 초가 너무 길다. 이거는 한 십오 초 정도면 딱 충분한데. 어, 아, 사십오 초 너무 기, 아, 길어요. 어, 최훈이네 아이디가. 우리 훈아. 훈아 좀 그러지 마라 훈아. 어? 훈아 좀 그러지 마라. 예. 슈퍼 사이즈 아, 아닙니다. 이거는 팬티입니다. 팬티.